여러분들 오늘 그 메뉴를 급 변경할게요. 그 불고기로. 할머니가 또 육개장을 해놨는데 안 드신다니까 불고기. 불고기는 드세요. 또 그 막상 해놓으면 또 드시니까. 음. 잠깐만 끓는 동안 또 올게. 너 먹었잖아 망고. 할머니! 그 여러분들 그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이 좀 대신 대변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방송 의자를 바꾸시는 게 낫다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제발 하, 저런 채팅 보면 진짜 솔직히 진짜 많이 화가 나거든요. 지금 제발 그 좀 그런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 잠깐만 할머니 잠시만. 자, 발받치고 있어야 된다. 자, 두 번째, 의자 높낮이가 가능하다. 이것 때문에 할머니가 이거를 앉아 계시는 거고, 이게 편해서 여기 앉는 거지. 진짜 제발 좀 오만 좀, 나 진짜 저런 거 보면 진심으로 그 웃음기 빼고 장난이 아니라 화가 나요. 진짜로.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내가 막 나한테 막 씨발로만 개새끼야 막 욕하는 건 괜찮은데, 할머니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런 거 잔소리하는 거는 진짜 예민해. 왜냐면 난 진짜 최선을 다하거든. 나도 내가 생각해도 내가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 우리 예, 예나님 오십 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른 욕을 해도 나한테 뭐 망우라 희우나 뭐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이렇게 뭐 욕해도 아프리카 방송이고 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이런 건 사-, 괜찮은데, 잔소리는 진짜 좀 안 했으면 좋겠, 좋겠어요. 예의 없게 행동 안 하고 할머니한테 자, 그러면 할머니가 나랑 뭐 다로 사냐?
오지 마.
음. 이렇게 뭐 진짜 그런 소리, 진짜 그런 소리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디 가서 앉아, 어디 가도.
야, 너 자꾸 오빠 갈 곳을 잃게 할 거야? 내려와.
얼른 내려와.
응. 오늘의 메뉴는 신근지. 이것도 먹을 거야?
이거는 먹을 거요.
에이. 이 그럼 앞치마 해야요. 이거 신근지 먹으면. 어? 신근지 먹으면 앞치마. 아, 이거 앞치마 하고 해야 한다고. 어?
응?
앞치마 하고 먹어야 된다고.
음.
얘기해봐. 이게 신근지 이거 뜨면 앞치마 이거 하고 먹어야 된다고. 요리 와, 요리 요리. 떨어지니까. 음. 우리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요. 그 다음 또 뭘 가져와야 되냐 또. 다 가져왔나? 다 가져왔지? 쌈장, 고기. 됐어. 오케이, 끝. 예, 여러분들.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예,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 아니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상추가 너무 상추만, 너무 상추만 보이네. 그 우리 뿌니 예나님 오십구 개 감사합니다. 예, 오십구 개, 오십구 개 감사합니다. 음, 오늘 게장, <laughs> 오늘 육개장 끓여놨는데 오늘 급하게 또 메뉴를 바꿨어요. 불고기로. 음. 음. 여러분들 제가 뭐 이 아프리카 방송을 하지만 이거 유튜브로 녹방으로 보시는 분들 혹은 생방 지금 들어와서 삼월 삼십일일 지금 열 시입니다. 아홉 시 오십구 분 태양의 후예 모두 다 모두 대부분 보러 갔겠지만, 네, 송중기보다 나, 제가 더 나아요. 왜냐하면 송중기는 너희들 모르니까. 나는 방송을 들어오면 너희랑 얘기, <laughs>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우리 가게 놀러 오면 나를 볼 수 있으니까. 송중기는 여러분들 못 보니까.
그나마 좀 나은, 예, 송중기보다 나은 저를, 그 다음에 그 오늘은 그 그냥 우리 육개장 먹방을 원래 하려다가 할머니가 안 드신다 그래서, 아, 이 게장을 사오면 안 되는데 자꾸 게장을 게, 게장만 자꾸 드시더라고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대고 이렇게 먹어야지 왜 이렇게 띄어고 먹냐고 다 흘리게. 어? 그리고 할머니랑 요렇게 불고기랑 이렇게 그냥 집에서 불고기 이게 그냥 메추리알 두 개 들어있어요. 다 먹었고 메추리알도 사와야 돼 할머니. 어?
응.
그냥 이거 메추리알 사다 그냥 넣으면 돼?
응.
메추리알 그냥 사다 넣으면 되냐고. 나 누구랑 얘기요?
응?
메추리알 사다 그냥 넣으면 되냐고.
응.
알아도 그냥 모르는 척 물어봐야 돼 할머니한테는. 그래야 우리가 무슨 말을 하지. 네, 그냥 메추리알 이거 할머니가 자주 드시는 거. 우리 꽃 마울님 열 개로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우리 김정일의 최후, 할머니한테 왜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는겨. 그러니까 나를 욕하는 건 괜찮은데 저런 채팅 좀 제발 좀 자주 보는 우리 시청자들이 좀 대신해서 좀 답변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나 너무 힘들어. 화나고 막 화딱지나고. 음. 나는 뭐 크게 얘기하고 싶어서 크게 얘기하니? 예. 이거 꿀 아니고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지?
이게 뭐야 이게? 이름이 뭐냐고.
핑근이.
신근지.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동치미 국물 같은 거? 음. 그런 거야, 그런 거. 음. 그다음 계란말이. 저, 죄송한 저희 가게에서 했던 거 남았던, 예, 안 팔려가지고 <laughs> 남았던 옷이. 어, 저기, 제 매니저가 없어갖고 화나면 방송을 하지 마나, 말던가. 진짜로 내가 진짜 너 죽이고 진짜 내가, 내가 진짜 탈, 내 진짜 죄송해요, 할 말이 생각이 안 나네. 웃기게 좀 얘기해보려고 그랬는데 좀 재미가 없었네. 이거는 묵이고 도토리묵 다 제가 한 거예요. 예, 요것만 가게에서 저희 가게에 대한 문의는 요 카톡으로 주시면 제가 약도 보내드리니까 가게 약도, 음, 그 가게 약도, 그다음에 에스엔에스 제가 팔로워 만 명 노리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오만 명, 그다음에 아프리카 푸딩 할머니 푸딩이 푸딩이 요렇게 요렇게 게젓 이렇게 짱이요.
응? 응. 응.
게젓, 음, 게젓, 어, 짱.
응. 그래도.
우리 푸딩님 백한 개로 팬클럽까지 고맙습니다. 우리 달달이 또 오십 개 고맙습니다. 우리 달달님 오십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이게 다 흘리고 이게 봐. 오늘 푸딩 감사합니다. 이거 묵, 묵 먹어야 해. 어때요?
심심해.
어?
심심해.
심심해요? 아, 맞다. 아, 내가 뭘, 뭔가 불안하고 초조하고 막 이상한 했더니 뭘 하나 했더니 망고 밥을 안 줬네. 음. 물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어요. 망고 밥 주어야지. 맞아. 이거를 먹어야 할머니가 똥을 잘 싸신대. 그래서 저걸 삼백육십오 일 저걸 드시고, 음, 게장을 꼭 드세요. 이거. 내가 게장을 괜히 사다 드려가지고 지금 다섯 달째 게장만 드시고 계세요. 할머니 고기 하나 줘? 응.
넘어가더라네.
음. 음. 맛있어. 할매랑 둘이 매일, 매일 같이 살죠. 어. 오늘만 살고. 아, 땡구. 아, 땡구 들어가. 왜 내가 웃었는지 아는 사람들은 알 거야. 그 원빈. 네, 원빈. 원빈 흉내 냈어요, 원빈입니다. 이거 만든 거예요, 이거 만든 거. 그냥 가정주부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네, 제가.
그 맞아. 아까 그 왜 할머니랑 같이 사냐고 이렇게 물어봤던 사람. 할머니, 나랑 왜 살아?
응? 이거 살자.
응. 그럼 제가 살자고 해서 사는 거예요. 음. 예, 할머니 고기 잘 안 드세요. 좀 편식하세요, 편식. 원래 평소에도 이것도 다 잘 드시는 건데 지금 게장 있으면 게장만 드세요. 아.
안 먹어. 뭐요?
묵이요.
응, 뭐, 알겠어.
나는 할매 유일하게 좀 할매 싫은 점이 그거. 죽는 소리 하는 거. 이거 이제 의매 신거 에휴 죽겠어 이러면 내가 진짜 기분이 업되다가도 방, 방, 방장님 그거 닮으면 내가 뭐, 뭐 찡따고 그거 닮았다 하면 싸대기 때린다 진짜. 그거 하지마. 양꼬치에 찡따고 그 소리 하지마. 이거 이거 배추야. 아, 배추랜다. 이게 뭐야 이게 상추야 상추. 신금지라고 무슨 나도 몰라 뭔지. 나도 잘 모르겠어요 뭔지. 뭐니 이거. 나 저 도대체 나 왜 노상지 맨날 왜 저걸 맨날 할매 먹고 있는데 나 왜 먹는 뭔지 나도 궁금해. 나도 이거 한 번만 줘봐 할매.
응?
나, 나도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응? 너도?
뭐야 이게 도대체. 아니, 아, 수저 줘봐. 아, 이게 뭐야?
응, 맛있다.
그냥 그거 같아. 동치미 국물. 동치미, 동치미 무슨 이상 단 설탕 많이 들어간 동치미 국물. 나 처음 먹어봤어. 저거는 저거는 몰라. 엄마가 저거 무 잘라줘가지고 내가 나랑 할머니랑 둘이 이렇게 보통 다 할머니랑 나랑 둘이 해요. 예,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방송 안 할 때. 음. 음, 그 물 더 넣어라, 뭐, 뭐 해라, 이렇게. 버퍼링 심하신 분들은 이 앞에 슈퍼 가가지고 편의점 가면은 버터링이라고 팔거든요. 그거 사다가 핸드폰 옆에나 이렇게 모니터 위에 이렇게 다섯 개 올려놓으면 이렇게 와이파이 다섯 개. 할머니 이거 메추리알 하나 먹어야 해요. 할머니 하나씩 먹어야 돼. 하나씩. 두 개 남았다. 하나씩 먹어야 해요.
나는 밥도 안 먹었는데.
더. 어, 이렇게 싸 먹으니까 그래도 맛있네요. 예? 불고기랑. 나도 밥 생각 별로 없었는데. 내가 아직 주부는 아니지만 그런 거 있잖아. 너희들이 엄마의 마음을 아니? 주부의 마음을 알아? 어? 냉장고에 계란이 세 개가 남았는데 하, 내일 또 계란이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또 모질랄까 무서워서 또 계란을 사러 또 슈퍼에 가는 주부의 마음을 알아? 그러니까 제가 거의 할머니랑 이렇게 살면은 지금 방송 보는 사람 중에 둘이 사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 예, 푸름님 누구야? 지혜야 잘가. 예. 둘이 사는 사람 거의 없잖아. 거의 그냥 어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뭐라고 이 표현을 해야 되나? 그냥 애기 애기 하나 낳아서 기르는 거랑 비슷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표현하면 되려나? 예, 그렇게 하면 아마 될 거야. 그냥, 그냥 가정주부 된 기분이에요. 가정주부. 음. 어디 뭐요?
목은 아파 빼고.
나봐 나봐.
가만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됐어 됐어.
욕은 안 올렸어.
어 됐어 됐어. 안 올렸어. 네, 생방이에요. 네, 지금 삼월 삼십일일 열 시 생방입니다.
야, 시끄러. 시끄러! 음, 맛있어. 냈어, 너. 망고 산책 안 시켜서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얘기 좀 하지 마, 진짜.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 할머니 산책시키고 망고 산책시키고 내가 진짜 야 집사냐 집사. 나 진짜 나 욕하는 건 내가 받아들일 수 있거든. 진짜 제발 진짜 그런 거 좀 하지 마. 잔소리 진짜. 잔소리 좀 하지 마 진짜 제발. 지구 너는 가 오지 마. 음.
밥 더 갖다 싸먹어.
어?
밥 더 갖다 싸먹으라고.
언제 나를 그렇게 챙겼다고 할매가. 할매 이거 생각해봐. 내가 섭섭해.
다 먹어.
아니 단무 말고 <laughs> 단무 말고 노상 할매 배고프다고는 하면서 왜 너는 밥 먹으라고 아니요.
아니, 나 먹으면 나를 주면 너네가 먹지 밥을.
내가 삼시 세끼 중에 할매한테 차려줘도 내가 언제 할매랑 같이 밥 먹은 적 있어? 요거 할 때 말고? 내가 언제 밥 먹었어? 맨날 나는 시리얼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면 그것만 먹었지. 뻥치고 있어 또. 섭섭해요. 왜 나는 밥 먹으라고 아니여? 맨날 망고 밥 주라고는 하면서 망고 밥 줘라. 어? 아침마다 망고 밥 줘라. 할매 찌개 없다 이걸 하면서 왜 나보고 밥 먹으라고는 안 해?
너는 밥을 안 먹는 사람인데 그지?
내 <laughs> 봐, 봐봐 들었죠? 나 할매 진짜 섭섭한 게 가만 생각해보니까 나한테 밥 먹으라는 소리는 안 하네. 음. 내가 삼시세끼를 다 차리는데 밥 먹으라는 소리를 안 해 나한테. 음. 음.
저것이 또 상수 사간다. 할머니가 안 사 먹으면 또 다 물른다고 또 여기다가 씻어놓고 또 갖고 가더만. <laughs>
할머니는 진짜 좀 우리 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예, 다 드셨어요. 예, 저도 좀 나 먹다 체하겠어. 음. 나 자꾸 그럼 이제 밥 안 먹을 거야. 망고 밥 줘라. 할매 밥 줘라. 너는 방송 시청자들은 할매 챙겨라. 난 뭐야?
나는 진짜, 나는 뭐냐고. 이제 설거지, 그치? 이제 설거지 해야죠. 할머니 밥, 밥 먹고 이거 바로 설거지 해야 되지? 바로 해야 해요, 꼭?
그럼 바로 해야지.
내일 하면 안 돼?
더 안 먹었대요?
다 아직 안 먹었어.
뭐 얼른 밥 더 갖다 먹어.
아니, 내, 이거 내일 하면 안 되냐고.
내려면 안 되지.
응. 너는 설거지나 해라. 밥 먹고 바로 설거지해. 아까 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여기 카톡으로. 예. 중매 받고 있으니까 카톡으로 사자 직업, 변호사, 의사, 사기꾼. 아니, 사기꾼은 안 되고 사, 뭐야 얘. 시선 끌지 마. 오빠 얘기하는데. 오빠 얘기하는데 시선 끌지 마. 지금 여자 얘기하고 있잖아. 흐름 놓쳤어. 연락. 예, 연락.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예. 어, 맛있다, 할머니.
뭐 맛있는 게 이러면 나는 그냥 낮에 그냥 몇 서너 번 싸주는데 그냥 에이 그냥 그냥 저거 깨물지도 않고
음. 아, 더 먹을까? 아, 말까? 더 먹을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더 먹으면 안 돼.
저게 더 뜨.
안 돼!
어?
밤에 많이 먹으면 내일 아침에 부대찌개 먹어야 돼, 부대 껴서.
그래?
<laughs>
왜 그래요?
어, 나 웃겨. 구역질 할 뻔. 아, 너무 웃겼다. 아, 너무 웃겼다. 예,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laughs> 아, 나, 아, 모르겠어. 나는 약간 웃음 코드가 특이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난 이런 거에 웃기더라고.
텔레비전 선전하는 놈 같았다.
<laughs>
이거
뭔 소린지 모르겠어. 여러분들,
텔레비전 선전하더라고 이거.
뭐,
이거 통 반찬통.
내 할머니 홈쇼핑까지 하려고?
아니 선전하더라고. 이런 통 사라고 여기서.
뭐 사달라는 얘기요?
아니 그 통 같으단 그 말이요. 저 텔레비전 선전하는 통 같아요.
오케이!
<laughs> 그만요.
계속해요. 팔 떨어질 때까지요.
어?
팔 떨어질 때까지요.
우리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우리 구독하기 제가 한 그 지금 낼싸버려요.
이 내다버려.
구독하기 하시면 낼싸버릴 거고, 할머니 나 얘, 얘기 좀 잠깐만 할게. 구독하기 우리 제가 지금 만 명, 그다음에 인스타그램 팔로워 만 명 좀 제가 요거 좀 해보고 싶고, 그다음에 아프리카 팬클럽도 제가 만 명 저거 다 먹어볼려 냈으려고.
저거 다 먹을 때 쓰겠네. 내술라고?
그러니까 그럼 얘기 좀 할게. 그 아프리카tv 팬클럽 만 명. <laughs> 그다음에 좀 여러 가지들 우리 아프리카tv 에스엔에스 요거 팔로우나 요거 인스타그램 일상생활 요거 많이 참여들 해주시고, 애인이나 뭐 이런 그런 것들 저한테 뭐 없으니까 다가오시면 됩니다. 중매 여기 카톡, 그다음에 제가 합정동 메세나폴리스 근처에서 하는 커피숍과 음식점 홍대는 그만뒀어요. 그다음에 물론 카톡으로 주시면은 제가 가게에 약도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유튜브 구독하기 하시는 분들은 아프리카 아홉 시에 꽃망울 검색해서 들어오시거나 여 밑에 화단에 별표 모양, 채팅창 옆에 별표 모양 누르시면은 즐겨찾기 하시면은 그 뭐야 뭐야 할머니 뭐지?
응?
뭐야?
뭐지?
그러게 그 이게 저, 저도 생각이 안 나네요. 즐겨찾기 하시면은 알람, 그렇죠. 알람이 갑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해놓고 하지 할머니 이거 하지마. 강박증 있는 사람 거 이거 티나 우리 이런 거 하면 안 돼. 우리 자꾸 이런 거 하면 우리 정신병 있는 사람인 줄 알아.
뭐?
자꾸 정리해 놓으면은 <laughs> 저 이불 봐.
음,
맨날 이렇게 딱딱 각 잡아놓고 이러면 사람들이 우리 욕한다고.
뭐라고?
왜 이렇게 맨날 저 사람들 이렇게 각 잡아놓냐고 욕한다고. <laughs> 어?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예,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 내일은 육개장으로. 뭐 저 집사니까 저랑 결혼해요. 근데 죄송한데 저는 그 사자 변호사 의사 군사 아 군사 의사 뭐라는 거야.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